보현산을 오르는 굽이굽이 이어진 길. 꽃과 나무들이 반기는 둘레길은 봄 기운이 가득합니다. 눈이 부시게 빛나는 호수의 풍경은 발걸음을 붙잡습니다. 살랑이는 바람에 흩날리는 꽃잎을 따라 봄의 숨결이 전해집니다. 세상에서 가장 향기로운 시간. 두근두근 설레는 마음으로 달려갑니다. 힐링이 필요한 순간, 너와 내가 만들어가는 이야기. 오랫동안 간직할 행복한 기억. 한순간도 놓칠 수 없는 곳. 경상북도 영천입니다.